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토티 단일팀이에요. 천백억 전후로 만들 수 있고요. 이 스쿼드를 베이스로 스쿼드 수정해서 쓰시면 좋을 듯해요. 우선 이렇게 만들었고요. 색감 좋게 팀 구하시는 분 있어서 이십삼 토티를 바탕으로 전체적으로 파랑파랑하게 스쿼드를 만들었어요. 챔스 시즌을 써서요. 아무튼 지금 토티가 바겐세일 중이잖아요. 그러니까 싸게 좋은 선수들 지금 영입하면 어, 이 팀은 천백억 전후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사비치가 아까 백팔십억에 풀렸는데 다시 매물이 잠겼는데 요번 설에는 풀렸다가 잠겼다 반복할 것 같아요. 여기 아스파스는 페리시치도 있는데 페리시치가 매물이 얼마에 풀릴지 몰라서 아스파스를 우선 넣었고요. 현재 제로값이거든요. 나중에 페리시치도 고려해보세요. 테리에는 넣었는데 그 공미나 윙으로 괜찮은 느낌이고요. 여기 라비오는 사실 이십삼 토티 리스 제임스를 넣고 싶었는데 시세가 얼마에 될지 몰라서 우선 라비오를 넣었어요. 리스 제임스 쓸 수 있으면 리스 제임스 쓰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데클런 라이스도 있는데 가마차기 선호하시면 데클런 라이스 오카 써주시고 아니면 그냥 라비오 써주세요. 가장 좋은 건 이십삼 토티 리스 제임스 구하셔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 외에는 무난한 애들로 넣었고요. 순경하실 때 괜찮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